1학년 학생들 오늘 조대여고 한국사 수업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교과서 141쪽에 경제 변화와 경제적 구국운동의 전개라고는 부분을 살펴볼 건데요. 지난 시간에는 열강의 경제 침탈을 배웠잖아요. 여기에 맞서서 우리 민족들의 경제적 구국운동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사를 설립해서 상권 잠식에 대항하다라는 부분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 상인들이 국내 시장에 침투하게 되죠. 임오군란 이후에 내륙 시장으로 본격 진출하게 됩니다. 이에 대해서 우리 정부에서요, 일본과 조일 통상장정을 체결하게 돼요. 이 조일 통상장정에서요, 우리 강화도 조약 이후에 무관세였잖아요. 관세권도 설정하고요. 그 다음에 방곡령 규정도 포함시키게 됩니다. 조일 통상장정이 제37관에 방곡령 규정을 넣게 되는데요. 방곡령은 곡물이, 그러니까 흉년이나 그러니까 좀 곡물이 부족한 시기에 지방관이 자기 지역에서 곡물이 나가는 걸 막는 명령입니다. 막을 방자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방곡령 규정을 한 달 전에 통보하면 방곡령을 내릴 수 있다라고 하는 내용을 포함해서 조일 통상장정을 체결하게 되죠. 또 상회사를 설립하게 돼요. 상회사는 이제 장사하는 회사잖아요. 외국 상인들이 내륙 시장에 침투함에 따라서 여기에 맞서서 대동상회라고 하는 대표적인 상회사가 설립되기도 합니다. 주식회사나 은행도 설립되는데요. 1890년대에 본격적으로 설립됩니다. 조선은행이 최초의 민간은행으로 만들어지고요. 한성은행, 조선천일은행 등이 만들어졌는데요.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일제의 화폐정리 사업 있죠. 1905년 일본의 재정고문 메가타가 주도했었는데요. 이 화폐정리 사업으로 큰 타격을 입고 대부분 몰락하게 되죠. 교과서 이제 142쪽의 내용입니다. 우리 곡물 유출을 막기 위해서 방곡령을 실시하다라고 하는 부분인데요. 배경은 일본으로 곡물이 대량으로 유출됐고요. 그래서 가격이 굉장히 폭등합니다. 흉년으로 곡물이 부족해진 것을 배경으로 해서 방곡령을 선포하게 돼요. 자, 아까 말했던 조일 통상장정 제37관의 근거에서 곡물 유출을 금지하는 거죠. 1889년과 1890년에 함경도, 황해도, 충청도 등지에서 수십 차례 방곡령이 내려지게 됩니다. 지도를 보면 알 수 있는데요. 여기가 함경도 지역이고요. 이쪽이 황해도 지역이에요. 함경도와 황해도의 굉장히 많은 지역에서 방곡령이 내려지다 보니까 일본 상인들에게 큰 타격을 주게 됩니다.
함경도 방곡령 사건을 보면 1889년이고요. 자, 여기 지방관이에요. 함경도의 지방관이 되겠죠. 자, 이 지방관이 방곡령을 내렸습니다. 방곡령을 내려서 이제 우리 고을에서는 당분간 쌀을 가져갈 수 없다라고 방곡령을 내리게 되죠. 함경도 관찰사 조병식이 방곡령을 선포했고요. 문제는 일본이 이제 일본 상인들에게 타격이 크다 보니까 일본의 항의로 결과적으로는 방곡령을 철회하고요. 오히려 우리나라에서 배상금을 지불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자, 그 밑으로 내려가서 상권 수호 운동을 한번 살펴볼게요. 상권 수호 운동. 자, 배경을 보면 조청상민 수륙 무역 장정으로 청나라 상인들이 내륙까지 들어와서 장사할 수 있게 됐고요. 일본 상인들도 들어와서 장사하면서 청나라와 일본 양국 상인들이 서울에서 상권을 점점 더 확대해 갑니다. 서울의 시전 상인들이요, 외국 상점의 퇴거를 요구하면서 철시투쟁을 하게 되어 시장을 철수한다라는 뜻이죠. 시장 문을 닫는 거고요. 그리고 황국중앙총상회를 조직합니다. 이 조직의 이름을 보면 황국이 들어가니까요. 황제가 다스리는 국가 대한제국 시기에 중앙, 서울의 총상회, 상인들의 모임이라는 뜻이 되겠죠. 황국중앙총상회에서 외국인 상인들의 상행위를 반대하는 내용이 독립신문에 실린 내용인데요. 여기 보면 외국인들이 내지에 와서 점포를 열어 장사를 하고 전답을 사들이면 대한인민의 상권이 외국인에게 모두 돌아가고 라고 해서요. 외국 상인들, 일본 상인, 그 다음에 청나라 상인 이렇게 들어와서 장사를 하다 보니까 우리나라 상인들의 타격이 많이 타격을 크게 받게 되고요. 우리나라 상인들이 이제 황국중앙총상회를 만들고 이러한 일본 상인과 청나라 상인들에 대해서 이렇게 구국운동을 전개하게 됩니다. 상권 수호운동을 전개하게 되는 거죠. 이어서 이권 수호운동을 볼게요. 이권은 이익이 되는 권리라는 건데요. 자, 이권 수호운동을 주도하는 건 독립협회입니다. 독립협회가 종로의 만민공동회를 개최하고요. 러시아의 절영도조차 요구를 저지시켰죠. 이거는 별표. 여러분이 꼭 알아둬야 되는데 독립협회가 했던 일 중에 러시아가 요구한 절영도 조차를 요구를 저지시킨 이러한 일들이 있었고요. 한러은행도 폐쇄시켰고요. 푸독의 광산 채굴권 요구도 저지시키는 활동을 하게 됩니다. 이 중에서 여러분은 꼭 독립협회가 만민공동회를 개최해서 러시아의 절영도 조차 요구를 저지시켰다라는 것은 기억해 두도록 할게요.
자, 이권수 운동으로 또 러일전쟁 중이에요. 러일전쟁 중에 일제가 우리나라의 황무지 개간권을 요구합니다. 그래서 보안회가, 우리가 앞에서 애국 계몽운동에서 배웠잖아요. 1904년 보안회가 황무지 개간권 요구 반대 운동을 전개해서 철회시킵니다. 이 부분도 여러분이 꼭 기억해 두시기 바라고요. 또 일부 정부 관리가 농광회사라고 해서 회사를 설립해가지고 우리 손으로 개간 사업을 추진하려고 했다는 노력도 하게 됐죠. 이 사람 이제 러시아 사람이겠죠. 러시아 사람이 부산 앞바다 절영도를 이제 빌려달라라고 요구를 했어요. 그랬을 때 여기가 이제 만민공동회의 모습이 되겠죠. 만민공동회를 열어서 절영도는 조선의 영토다라고 하면서 절영도조차 요구를 저지시키는 그러한 내용을 보여주는 그림입니다. 자, 이제 우리 교과서 143쪽에 나와 있는 국채보상운동을 살펴볼 건데요. 국채보상운동은 시험에 굉장히 잘 나오는 주제예요. 1907년 우리 힘으로 나라 빚을 갚자라는 운동이죠. 을사늑약 이후에요. 일본의 차관이 크게 증가합니다. 차관은 나라간에 빌려주는 돈이라고 했죠. 일본에게 우리가 많은 빚을 지게 된 거예요. 그래서 식민 지배의 토대를 구축할 의도로 우리나라에 많은 돈을 빌려주는데요. 이것을 국민의 성금으로 국채, 나라 빚을 갚고 국권을 지키려는 운동이 국채보상운동입니다. 자, 여기 제가 색칠을 해놨는데요. 서상돈 등을 중심으로 대구에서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 국채보상운동은 대구에서 시작이 되는데요. 또 중요한 건 국채보상운동 물어봤을 때 시험에 가장 잘 나오는 게 대한매일신보를 중심으로 전개됐다. 이런 것이 가장 답으로 많이 나오죠. 그래서 색칠을 해놨어요. 담배를 끊어서 성금을 내자는 운동이 일어났고요. 부녀자는 비녀와 가락지 같은 폐물을 모아서 성금을 내기도 합니다. 3개월 동안 230여만 원의 성금이 모금되기도 해요. 자, 대구에 서상돈이라는 사람이 주도를 했고요. 대구에 가면 이 국채보상운동 기념공원도 만들어져 있고 서상돈 가옥도 유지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국채보상운동은 대구에서 시작이 됐고요. 대한매일신보에서 주도하였다라는 것은 꼭 기억해 주세요. 자, 이 국채보상운동, 국채보상금을 낸 사람들의 명단, 대한매일신보에 실린 건데요. 국채보상금 성금 기탁 명단이고요. 50여 명이 15전부터 5원까지 보냈다는 소식을 전하고 있습니다. 대한매일신보가 국채보상운동의 취지와 성금 모금을 알린 지 5일도 안 돼서 기부금이 들어오기 시작했다고 해요. 그래서 국민의 대대적인 성원에 힘입어서 3개월 동안 230여만 원이 모금됐다고 합니다. 당시에 대한제국의 국채가 1,300만 원인데요. 3개월 만에 230만 원 정도가 모였으니까 굉장히 빠르게 모금이 진행됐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국채보상 취지서예요. 자료 2에 나와 있는데요. 자, 여기 줄친 부분 볼게요. 국채 1300만 원은 우리 한제국, 바로 대한제국을 얘기하겠죠. 존망에 직결된 것이다 라고 하면서 이것을 갚지 못한다면 우리 삼천리 강토가 우리 민족의 소유가 되지 못할 거다라고 하면서 국채보상운동을 전개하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자, 결과적으로는 일제가 탄압하게 되는데요. 대한매일신보에서 주도를 했잖아요. 이 대한매일신보의 편집장이었던 양기탁을 그 공금횡령 혐의로 구속을 시키면서 국채보상운동이 실패하게 됩니다. 자, 이 지금 국채보상운동 기념비는 대구에 있는 건데요. 대구에 세워진 건데, 여기 보면 이제 학생처럼 보이는 사람도 있고, 뭐 남자도 있고 여자도 있습니다. 국채보상운동에서는 여성들이 폐물을 모아서 성금으로 내는 등 적극적으로 동참했고요. 유교적 통념 아래 사회 참여의 제한을 받았던 여성이 민족의 위기에 직면해서 당당히 행동하기 시작한 겁니다. 이런 점에서 국채보상운동은 근대 여성운동의 시작이라는 평가를 받기도 한다고 합니다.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국채보상운동을 묻는 문제가 모의고사에 굉장히 자주 나왔습니다. 가 운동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 물어봤는데요. 가락지를 빼서 가 운동에 앞장서자. 나라빚 1300만 원을 갚을 수 있는지는 이렇게 말했어요. 나라빚 1300만 원, 바로 국채죠. 국채 보상운동을 얘기하겠고요. 남자들은 담배를 끊어서 돈을 모으고요. 여자들은 각각의 가락지를 빼서 나라 빚을 갚는데 앞장서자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국채보상운동을 물어봤고요. 이 국채보상운동은 바로 대한매일신보 등의 언론기관의 지원을 받았죠. 대한매일신보가 주도했다라는 게 답으로 가장 많이 나오니까요. 꼭 기억해 주세요. 가 운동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나라 빚을 갚기 위해서 온 국민이 나서다. 가의 주요 사건 장면을 보면 금주와 금연을 통한 모금 참여를 호소하는 서상돈, 반지와 비녀를 팔아 성금을 내는 여인, 의연금, 횡령 누명을 쓰고 구속되는 양기탁, 모두 다 국채보상운동과 관련된 내용이 되겠죠. 자, 바로 이 국채보상운동은 대한매일신보 등의 언론사의 지원을 받았잖아요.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기사 취지에 따라 전개된 운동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지금의 국채 1300만 원은 바로 우리 대한제국의 존망에 직결된 것이라. 국채 1300만 원을 갚자는 거죠. 3개월 동안 담배를 끊고 1인마다 20전씩 모아서 1300만 원을 갚자는 얘기입니다. 국채보상운동을 물어봤고요. 바로 이 국채보상운동은 언론, 특히 대한매일신보의 지원을 받아서 전국적으로 확산됐다라고 하니까요. 답은 5번을 고르면 되겠죠.
가 운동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물어봤어요. 이 기록물은 국가가 진 빚을 갚기 위해 1907년부터 일어난 가의 전 과정을 보여준다. 전국 각지 국민들이 술과 담배를 끊고 반지와 비녀를 팔아 성금을 모아서 자발적으로 참여한 모습을 보여준다고 했는데요. 1907년에 전개되는 바로 국채 보상운동을 묻는 문제가 되겠죠. 자, 그럼 국채보상운동은 대한매일신보가 주도했다라고 얘기했으니까요. 대한매일신보의 지원을 받았다. 답은 2번을 고르면 되겠네요. 가에 들어갈 운동으로 옳은 것은 나라 빚 1,300만 원을 갚기 위한 국채보상운동을 기념하는 전시관을 방문했다. 바로 가에 들어가는 것은 국채보상운동이니까요. 답은 4번입니다. 여기까지 오늘은 경제적 구국운동에 대해서 살펴봤어요. 우리가 많은 열강들에게 경제적으로 침탈을 당하는데요. 여기에 맞서서 우리도 우리의 경제를 지키기 위한 구국운동을 전개했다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해 주시고요. 특히나 시험에 잘 나오는 것, <clears throat> 여러분이 그래도 이름을 좀 알아둬야 될 게 방곡령, 그리고 이권수호운동에서 독립협회가 러시아의 절영도 조차 요구를 저지시켰고 보안회가 일본의 황무지 개간권 요구를 막았다라는 내용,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오늘 배운 내용 중에 가장 시험에 잘 나오는 내용은 국채보상운동이었습니다. 이 부분 여러분이 꼭 눈여겨서 봐두기를 바라고요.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